한 사람이 자기 직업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는 소명으로 볼 때 얼마나 무서운 파워가 나오는지, 얼마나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내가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 가운데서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자기 직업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천오백 명 중에서 백오십 명만 나오면 세상 뒤집어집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렇다고 꼭 그렇게 튀어나는 사람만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은 더 중요해요. 그러나 평범한 사람은 보이지 않아요. 밑에 있는 벽돌처럼 다 밑에 깔려 있어요. 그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살다 가는 것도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기껏해야 교회 안에서 장로 정도 하고 끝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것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가끔은 하나님께서 우뚝우뚝 세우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십분의 일만 그런 좀 하나님의 손에 멋있게 쓰임받는 사람이 나온다면 역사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가운데서 이, 이 빌어먹을 텔레비에 이거, 이거 잘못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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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로그램을 좀 정화시킬 수 있는 탁월한 피디가 하나 나온다면 한국 방송계가 달라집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이 정말로 젊은이들의 가슴을 참으로 움켜쥐고 그들에게 새로운 세계의 눈을 열어줄 수 있는 작가가 하나 나온다면, 한 사람이라도 나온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큰 파장이 사방으로 퍼져나갈지 여러분 아세요? 벤허를 여러분이 누가, 누가, 누가 벤허, 벤허 소설을 썼는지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저는 영화 중에서 벤허만큼 많이 본 거 없어요. 한 일곱, 여덟 번 봤어요. 정신 나갔구만 그럴 거예요. 뭐가 좋아서 봤는지 알아요? 마지막 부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예수님이, 예수님, 예수님이 망가져버린, 망해가는 한 가정을 어떻게 구원하는가 하는 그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기 때문에 가끔 가끔 저는 봐요. 작품 하나 제대로 쓰니까 그 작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더라고요. 어떤 영역이든지 좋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은사와 기회와 모든 여건을 종합해서 여러분이 있는 힘을 다 쏟아 이것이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신 소명이라고 느끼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고 여러분이 작심만 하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꾸어 놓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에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시고 그 패러다임을 근거해서 우리의 모든 직업이, 우리의 모든 삶이, 심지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 교육이 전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룩한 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한 가지도 내버릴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죄를 범하는 것 아닌 이상은 어느 것도 내버릴 것이 없어요. 모두가 주님을 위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라도. 여러분이 일평생 평범한 주부로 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주부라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아세요? 자녀 하나 제대로 키우면 그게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남편 하나 제대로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올바로 살도록 여러분이 뒷받침해주면 여러분은 엄청난 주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가 가정을 평화롭고 아름답고 행복하게 꾸밈으로 주변에 있는 이웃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이 여러분 때문에 주님을 찾아 나올 수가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